자, 오늘은 기도에 대해서 한번 배워볼 겁니다. 기도. 성경에서는 기도를 쉬지 말고 하라고 말씀합니다. 쉬지 말고. 아니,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할 수 있을까요? 어? 우리가 잠시도 쉬지 않고 하는 게 있어요. 뭘까요? 오, 맞아요. 숨 쉬는 거. 어? 숨은 계속 쉬어야 돼. 안 쉬면 그죠. 그래서 이 과거의 교부들은 예수 호흡 기도라는 걸 했어요. 숨을 들이마실 때는 주 예수님 후 내뱉으면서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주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는 것은, 기도는 호흡과 같다는 것입니다. 호흡 안 하면 큰일 난다. 바닷속에서 저 다이버가 어떻게 숨을 쉴 수 있습니까? 그렇지, 산소통이 있기 때문이죠. 이 망망한 바다와 같은 세상 속을 살아가기 위해서는 저 기도의 산소통이 필요해요. 하나님과의 호흡이기 때문입니다. 자, 기도하면 떠오르는 이미지들이 있어요. 어떤 게 있습니까? 아, 맞아요. 그렇죠? 손을 딱 모으고 눈을 감고 기도하는 거. 또 손을 들고 주여 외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는 것도 있고요. 또 아름다운 문장들로 경건하게 기도하는 모습도 있죠. 우리는 기도하면 그렇게 형식을 떠올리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형식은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중심을 보시기 때문이죠. 진실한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 이런 기도가 아닐까 싶어요. 이 어린이가 지금 치킨을 앞에 두고 주여 하고 있죠. 얼마나 진실합니까? 자, 오늘 성경 말씀의 한나의 기도를 통해서 진실한 마음으로 드리는 기도에 대해서 배워볼 겁니다. 그리고 우리도 그렇게 기도하는 사람들이 됐으면 좋겠어요. 자, 한나는 누굴까? 한나는 이스라엘을 구하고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왕으로 세웠던 저 사무엘의 엄마예요. 엄마. 야, 그런데 원래 한나는 아이가 없었어. 기도해서 아이가 생긴 거예요. 그게 사무엘입니다. 대체 무슨 일이 있었을까요? 자, 오늘 성경을 봤더니 한나는 엘가나의 아내인데 저 엘가나에게는 두 아내가 있었어요. 한나와 누구? 브닌나. 맞아요. 브닌나. 한나는 자식이 없었어요. 당시 자식이 없는 것보다 저주는 없었습니다. 여자에게 있어서 가장 치욕적인 거였어요. 뭐 지금은 안 그렇지만 그때는 가장 수치였습니다. 그런데 브닌나는 자식이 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자식을 못 낳은 한나를 깔보고 괴롭히기 시작했어요. 얼마나 괴롭혔는지 6절을 보면은 어떻게 했다는 거야? 심히 격분하게 하여 괴롭게 했다. 자, 이것을 원어로 보면은 너무 괴롭게 하다 보니까 너무 슬프고 힘들어서 몸을 부르르 떨었다는 거예요. 그냥 야, 어디 자식도 못 낳는 주제에 네가 그러고도 어이구 아내라고 어떻게 얼굴을 내밀고 댕겨. 나 같으면 못 그러겠다. 어이구, 얼마나 괴롭혔는지 한나는 먹지도 않고 계속 울기만 합니다. 그렇게 울다가 한나가 어떻게 했을까? 우리 사무엘상 1장 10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나는 괴로운 마음으로 주님께 나아가 흐느껴 울면서 기도하였다. 주님께 나아가서 계속해서 울면서 기도한 거예요. 15절은 이것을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다만 슬픈 마음을 가눌 길이 없어서 저의 마음을 주님 앞에 쏟아놓았을 뿐입니다. 자, 첫 번째로 기도는 마음을 주님께 쏟아놓는 것입니다. 따라해 볼까요? 기도는 마음을 주님께 쏟아놓는 것입니다. 기도는 다른 게 아니에요. 괴롭고 슬플 때 하나님 앞에 그 마음을 가지고 가서 쏟아놓는 것입니다. 우리 안에 있는 괴롭고 아픔, 슬픔, 어려움들이 있잖아요. 그걸 가지고 주님, 나 이래서 어려워, 나 이래서 힘들어요, 나 어떻게 해요? 그걸 그냥 쏟아놓는 게 기도예요. 자, 다 쏟아놓으면 어떻게 되겠어? 비워질 거 아니에요. 어? 그 비워진 자리를 하나님의 은혜로 채워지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우리가 몰라서 못하는 건 별로 없어요. 이게 무슨 말인가? 우리가 살찐 사람을 보고 그런 말을 해요. 야, 너 살이 너무 많이 쪘어. 좀 빼야겠다. 자, 그 사람이 살이 쪄가지고 빼야 될 걸 몰라서 못 뺐을까요? 능력이 없어서 못 뺐을까요? 그 능력도 없는 사람한테 그 계속 그 소용도 없는 말입니다. 그 사람이 살 빼는 방법을 모를까요? 살 빼는 방법을 몰라서 못 빼는 경우는 없습니다. 먹을 거 덜 먹고 운동하면 빠질 거 누가 몰라요. 그런데 살을 뺄 능력이 없어요. 그걸 조절할 수 있는. 야, 너 게임 좀 그만하고 공부 좀 해라. 어? 아이, 그걸 몰라서 제가 못하겠습니까? 그걸 절제할 능력이 없는 것이죠. 사랑하고 섬기고 용서하세요. 아, 누가 그걸 몰라요. 하면 좋은 거 다 알죠. 그런데 능력이 없어. 그러니까 그 능력을 구해야지요. 내가 할 수 없으니까. 주님, 나에게 능력을 주세요. 능력을 주세요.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놀라운 게 있습니다. 자, 한나가 누구 때문에 기도했을까요? 물론 아이가 없는 것 때문에 아이를 달라고 간절히 기도했지요. 그런데 그를 기도하게 만든 사람이 있어. 브닌나. 자, 한번 생각을 해봐요. 남편 엘가나가 한나를 얼마나 사랑해. 우리 본문 말씀 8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의 남편 엘가나가 그에게 이르되 한나여 어찌하여 울며 어찌하여 먹지 아니하며 어찌하여 그대의 마음이 슬프냐? 내가 그대에게 열 아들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니라. 야, 이렇게 사랑을 받고 있으니 아, 다 됐어. 당신, 아, 괜찮아. 당신만 있으면 돼. 아, 그러면 사람이 좀 교만해질 수도 있죠. 아, 그래요. 뭐 까짓 거 그냥 우리끼리 행복하게 살아요. 그런데 그 꼴을 못 보는 브닌나, 그 브닌나가 한나를 괴롭히는 거예요. 계속 못 살게 구니까 한나가 기도하게 된 것이죠. 그래서 오늘 성경은 브닌나를 뭐라고 합니까? 적수! 적수라는 거예요. 적수. 두 번째, 기도는 적수 때문에 하게 되는 겁니다. 따라해 볼까요? 기도는 적수 때문에 하게 된다. 네, 우리의 기도는 적수 때문에 하게 될 때가 많아요. 나를 괴롭히는 그 사람, 이 적수 차라, 이것은 짜증나게 하는 사람이란 뜻이에요. 대적자. 나를 짜증나게 하는 사람이 나를 기도하게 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사람을 미워해서는 안 됩니다. 고마워해야 돼요. 그 인간 때문에 우리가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아우, 나 진짜. 자, 적수는 대적하는 거예요. 한나의 적수는 누구야? 그렇죠. 그럼 브닌나의 적수는 한나예요. 자, 브닌나는 적수에게 어떻게 했어요? 괴롭혔습니다. 심히 못 살게 굴었어요. 적수를 괴롭히면 브닌나처럼 되는 겁니다. 생각을 해봐요. 브닌나도 이거 얼마나 속상해. 자기는 자식도 많이 낳았는데 남편이 자기는 뭐 거들떠도 안 봐요. 한나만 예뻐하고, 아, 제사 드린 고기를 자기랑 자식들한테는 조금만 주고 그냥 한나한테는 곱빼기로 주니 얼마나 속상합니까? 어? 짜증 날만해. 맞아요. 그런데 브닌나가 한나를 막 그냥 괴롭히는 게 아니라 그 적수를, 그 마음을 하나님께로 가지고 가서 쏟아냈다고 한번 생각해봐요. 하나님, 나 너무 속상해요. 나 진짜로. 아니, 엘가나가 저 맨날 저 한나만 보고 있고 나는 뭐예요 대체. 나 아이들도 낳고 이렇게 살고 있는데 주님 나 좀 도와주세요. 그렇게 쏟아냈다고 한번 생각해봐요. 하나님이 브닌나를 어떻게 쓰셨을까? 그런데 브닌나는 적수를 괴롭혔어요.
우리 주변의 적수들을 보면은 때로는 질투도 나고 괴로울 때가 있습니다. 그때 그 사람을 못 살게 굴면서 괴롭히는 게 아니라 그냥 그 마음을 가지고 그대로 주님께로 갖고 나가는 거예요. 하나님, 나 쟤 때문에 너무 힘들어요. 나 어떡해요 진짜. 저건 아니잖아요, 저거는. 그때 하나님께서 한나의 태를 열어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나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거예요. 사탄은 우리의 기도를 다 막으려고 합니다. 이 기도할 수 있는 환경을 다 막는 거야. 나를 게으르게 하고, 에? 분주하게 하고, 절망하게 하고. 그런데 결코 기도는 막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럴까요? 기도는 그냥 하면 되는 거거든. 내 의지로. 말을 못해? 그럼 속으로 하면 되죠. 어? 눈을 못 감게 막 뜨게 해? 그럼 생각으로 하면 되죠. 누워서 할 수도 있어요. 앉아서 할 수도 있고 걸어가면서도 할 수 있어요. 운전하면서도 할 수 있죠. 기도는 내 의지로 하는 겁니다. 절대 막을 수가 없죠. 그런데 기도하면 하나님이 열어주신다는 거야. 얼마나 좋아요. 마지막으로, 자, 기도는 확신이 올 때까지 하는 것이다. 자, 따라해 볼까요? 기도는 확신이 올 때까지 하는 것이다. 자, 한나가 너무 괴로워서 성전 문설주에 앉아서 울면서 막 기도했어요. 울면서 기도하다 보면 어떻게 될까? 주님 좀 이렇게 꿍얼꿍얼 됐을 거 아니야 하면서 울면서 기도하다 보니까. 그런데 그걸 보고 제사장 엘리가 술 취해서 주정 부리는 줄 알고, 아이고 저 여자가 좀 뭐하는 짓이야 저게. 어이 어이, 그 술 좀 끊어. 왜 그러고 살아? 이렇게 오해를 한 거예요. 오해를. 근데 지금 한나가 술 취한 거예요. 너무 그냥 슬퍼 울면서 기도하다 보니까 그렇게 기도한 건데, 참 어떻게 제사장이라는 사람이 그렇게 분별력이 없어요. 저도 그럴 때가 있는데, 우리 행복한교회 예배 시간에도 보면은 성도들이 예배 중에 깊은 영적인 세계로 들어갈 때가 있습니다. 그분들의 특징이 있어요. 고개가 탁 이렇게 내려갑니다. 가끔씩 이게 탁 옆으로 꺾어지기도 하고, 때로는 너무 충만해지면 이게 고개가 뒤로 꺾여요. 입이 딱 벌어지는데, 저는 그게 주무시는 건 줄 알고 세상에 하나님과의 그 영적 호흡 기도하고 있는 거 아닙니까? 참 제가 이렇게 분별력이 없어요. 아무튼 이 엘리 제사장이 민망해가지고 아이고. 응? 자, 우리 사무엘상 1장 15절로 16절 말씀을 새번역으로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나가 대답하였다. 제사장님, 저는 술에 취한 것이 아닙니다. 포도주나 독한 술을 마신 것이 아닙니다. 다만 슬픈 마음을 가눌 길이 없어서 저의 마음을 주님 앞에 쏟아놓았을 뿐입니다. 이 종을 나쁜 여자로 여기지 마시기 바랍니다. 너무나도 원통하고 괴로워서 이처럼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이 민망하죠. 아이, 내가 몰랐네. 아, 이거 참 미안합니다. 내가 참. 응? 그리고 이제 엘리가 대답해요. 그러자 엘리가 말하였다. 그렇다면 평안한 마음으로 돌아가시오. 이스라엘의 하나님이 그대가 간구한 것을 이루어 주실 것이요. 평안하게 돌아가십시오. 하나님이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랬더니 그 대답을 한나가 딱 듣고는 기도의 확신을 얻어요. 우리 사무엘상 1장 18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한나가 대답하였다. 제사장님, 이 종을 좋게 보아주시기 바랍니다. 한나는 그 길로 가서 음식을 먹었다. 그리고 다시는 얼굴에 슬픈 기색을 띠지 않았다. 확신을 얻은 거예요. 아, 방금 전까지만 해도 울고 먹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얼굴에 화색이 돌고 입맛이 돌아오고 근심이 사라졌어요. 여러분, 기도는 언제까지 해야 될까? 확신이 올 때까지 하는 거야. 얼굴에 근심이 사라질 때까지. 응? 더 이상 슬퍼하지 않고 입맛이 돌아올 때까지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프리카에는 물이 귀하죠. 우물을 파야 되는 거예요. 우물을 파는 팀들이 많답니다. 근데 이게 뭐 판다고 나오는 것도 아니고 어려워요. 바위도 있고 뭐 돌도 있고. 그런데 어떤 팀은 팠다 하면 우물이 나온다는 거예요. 팠다 하면. 너무 신기한 거예요. 아, 자기네 팀에서는 아무리 파도 뭐 바위 나오고 뭐 나오고, 야 어떻게 저긴 팠다 하면 나와. 저거 어떻게 하는 거야. 하도 신기하니까 가서 비법 좀 알려달라고 물어본 거예요. 아, 저기요. 어? 아니 어떻게 거기는 팠다 하면 나와? 뭐가요? 아, 우물. 응. 우리는 나올 때까지 파요. 뭔 소리야 그게. 아, 그럼 어떻게 바위랑 돌 있는데 어떻게 피해서 그렇게 파요? 뭐 레이더 같은 게 있나? 뭔 소리야? 바위랑 돌이 왜 안 나와? 나오지. 나오면 깨부수고 파요. 나올 때까지. 나올 때까지 파서 나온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는 언제까지 할까요?
확신이 올 때까지 하는 거예요. 기도했는데 변화도 없고 뭐 응답도 없고 그러다 보면 기도 안 하죠. 그리고 내가 무슨 기도했는지도 까먹어. 뭐 그렇게 하면 돼요? 아니요. 기도는 언제까지 한다고요? 확신이 올 때까지. 얼굴에 근심이 사라질 때까지, 슬픈 마음이 사라질 때까지 계속해서 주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한 우물을 계속 파는 것이지. 기도하다 보면 지치고 포기하고 싶을 때가 있어요. 바위가 딱 나온 것 같으면 그냥 금 깨부시고 또 하는 거예요. 그러면 반드시 주님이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해가 뜨기 바로 직전에 새벽이 가장 어둡대요. 어쩌면 우리의 기도에 응답이 있기 바로 직전에 그 상황이 어둡게 느껴질 수 있어요. 그러나 이제 곧 여명이 밝아오겠구나. 이제 곧 기도가 응답되겠구나. 그렇게 간절히 주님을 붙들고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 마태복음 7장 7절로 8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자, 기도는 뭐라고 그랬어요? 첫 번째, 기도는 그 세 번째였어요. 기도는 좀 생각해 보세요. 기도는 마음을 쏟아내는 것이다. 맞아요. 마음을 쏟아내는 것이 첫 번째. 기도는 마음을 주님께 쏟아내는 게 기도예요. 두 번째, 기도는 누구 때문에 한다고요? 적수 때문에 한다. 자, 세 번째, 기도는 언제까지 한다? 맞아요. 확신이 올 때까지 하는 거예요. 우리 행복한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그렇게 간절하게 기도하는 기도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